강원도 깊은 산속에 외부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작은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주변에 마을도 없고 등산로에서도 벗어난 곳이라 찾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 호수는 수심이 깊기로 유명합니다. 정확한 깊이는 측정된 적이 없지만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바닥이 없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바닥이 없는 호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호수에는 그런 전설이 생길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호수 바닥 깊은 곳에서 주기적으로 이상한 빛이 관측되기 때문입니다. 크고 둥근 빛이 마치 거대한 눈처럼 반짝입니다. 그 빛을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소름 끼치는 경험이었다고 말합니다. 호수 아래에서 무언가가 올려다보고 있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려 한 모든 시도는 실패로 끝났습니다. 잠수 드론을 투입하면 일정 깊이에서 갑자기 카메라가 꺼져버립니다. 마치 무언가가 방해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호수의 존재가 외부에 알려진 것은 2017년의 일이었습니다. 한 산악 사진작가가 항공 드론으로 강원도 산악 지형을 촬영하다가 우연히 이 호수를 발견했습니다. 지도에도 제대로 표시되지 않은 작은 호수였지만 드론 카메라에 찍힌 모습은 무척 신비로웠습니다. 주변 산의 짙은 녹색과 대비되는 짙은 남색의 수면이 마치 산속에 박힌 보석 같았습니다. 사진작가는 호기심에 직접 호수를 찾아갔습니다. 드론 영상에서 확인한 GPS 좌표를 따라 등산로에서 벗어나 약 2시간을 걸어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호수는 예상보다 컸습니다. 직경이 약 200m 정도 되었고 가장자리에는 갈대와 수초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수면은 거울처럼 고요했고 주변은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새소리도 벌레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진작가는 해가 지기 전에 몇 장의 사진을 찍고 돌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호수가에 서서 수면을 바라보던 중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호수 중앙 부근 수면 아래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희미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햇빛이 물속으로 들어가 반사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빛의 형태가 이상했습니다. 둥글었습니다. 완벽한 원형은 아니었지만 분명히 둥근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빛이 깜빡였습니다. 일정한 간격으로 밝아졌다 어두워졌다를 반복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눈을 깜빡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진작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서둘러 카메라를 꺼내 촬영을 시도했지만 물속 깊은 곳의 빛은 사진에 제대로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 그곳을 떠났습니다. 사진작가는 자신의 경험을 산악 동호회 커뮤니티에 공유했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그냥 빛의 착시이거나 수중 반사 현상일 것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몇몇 호기심 많은 회원들이 직접 확인해 보겠다며 탐사를 계획했습니다.
2017년 가을 5명으로 구성된 첫 번째 탐사팀이 호수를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캠핑 장비와 수중 촬영 장비를 가지고 갔습니다. 호수에 도착한 것은 오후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호숫가에 텐트를 치고 밤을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사진작가의 증언에 따르면 빛은 해질 무렵에 가장 잘 보였기 때문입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자 탐사팀은 호숫가에 모여 수면을 주시했습니다. 약 1시간이 지났을 때 팀원 중 한 명이 소리쳤습니다. 저기 뭔가 있어요. 모두의 시선이 호수 중앙으로 향했습니다. 정말로 수면 아래 깊은 곳에서 희미한 빛이 보였습니다. 둥근 형태의 빛이었습니다. 빛은 처음에는 희미했지만 점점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밝아진 후 약 3초간 유지되다가 다시 어두워졌습니다. 이 주기가 약 10초 간격으로 반복되었습니다. 탐사팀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빛의 크기는 상당했습니다. 수면에서의 거리와 굴절을 고려하면 실제 크기는 직경 2m 이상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 정도 크기의 빛을 내는 자연물이 호수 바닥에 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탐사팀은 수중 카메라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방수 케이스에 넣은 액션캠을 긴 로프에 연결해서 호수에 내렸습니다. 카메라에는 강력한 수중 조명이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수면 아래로 들어가자 모니터에 물속 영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 몇 미터는 물이 맑아서 시야가 좋았습니다. 물고기 몇 마리와 수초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깊이 들어갈수록 물이 탁해지고 어두워졌습니다. 10m, 20m, 30m. 카메라는 계속 내려갔습니다. 40m 지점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모니터에 노이즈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이 지지직거리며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45m 지점에서 화면이 완전히 꺼졌습니다. 카메라가 작동을 멈춘 것입니다. 탐사팀은 로프를 끌어올렸습니다. 카메라는 무사했지만 전원이 꺼진 상태였습니다. 배터리를 확인해보니 완충 상태였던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되어 있었습니다. 몇 분간의 촬영으로 방전될 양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배터리의 전력을 순식간에 빼앗아간 것 같았습니다. 탐사팀은 여분의 카메라로 다시 시도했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약 45m 깊이에서 카메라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세 번째 시도에서는 카메라 대신 강력한 수중 조명만 내려보았습니다. 조명은 약 50m까지 작동했지만 그 이후로는 마찬가지로 갑자기 꺼졌습니다. 호수 깊은 곳에 무언가가 전자장비를 무력화시키고 있었습니다. 이 현상은 곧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2018년 봄 한 대학의 지질학과 연구팀이 정식으로 호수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들은 더 전문적인 장비를 가지고 왔습니다. 수중 드론, 음파 탐지기, 전자기장 측정기, 수질 분석 장비 등이었습니다. 먼저 음파 탐지기로 호수의 깊이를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호수의 최대 수심이 약 120m로 나타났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산정호수가 이렇게 깊은 것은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산정호수는 수심이 10m에서 30m 정도입니다. 120m는 거의 댐 저수지 수준의 깊이였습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호수 바닥의 형태였습니다. 음파 탐지 결과에 따르면 호수 바닥 중앙에 큰 구멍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마치 깔때기처럼 가운데가 더 깊이 들어간 형태였습니다. 그 구멍의 깊이는 측정되지 않았습니다. 음파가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연구팀은 수중 드론을 투입했습니다. 이번에는 군사용 수준의 고급 장비였습니다. 수심 200m까지 잠수할 수 있고 강력한 조명과 고화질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드론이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순조로웠습니다. 카메라는 맑은 물속을 촬영했고 다양한 수중 생물들이 포착되었습니다. 하지만 40m를 넘어가면서 상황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통신 상태가 불안정해졌습니다. 드론과 지상 조종기 사이의 신호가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영상도 간헐적으로 끊겼습니다. 45m 지점에서 드론의 센서들이 이상 수치를 보고했습니다. 전자기장 수치가 급격히 상승한 것입니다. 평소의 수십 배에 달하는 강한 전자기장이 감지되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전자장비가 정상 작동하기 어렵습니다. 연구팀은 드론을 회수하려 했지만 50m 지점에서 완전히 통신이 끊겼습니다. 드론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연구팀은 전자기장의 원인을 분석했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강한 전자기장이 발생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지하에 특수한 광물이 대량으로 매장되어 있거나 지각 활동으로 인한 전기적 현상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이 지역의 지질을 조사한 결과 특별한 광물 매장 기록은 없었습니다. 지진 활동도 거의 없는 안정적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전자기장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연구팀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혹시 호수 바닥에 뭔가 있는 것이 아닐까요? 자연물이 아니라 인공물 말입니다. 오래전에 추락한 비행기나 군용 장비 같은 것이 아직도 전자기 신호를 방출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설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떤 인공물도 수십 년간 물속에서 이 정도의 전자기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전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연구팀은 수질 분석도 실시했습니다. 여러 깊이에서 물 샘플을 채취해서 성분을 분석했습니다. 표층의 물은 정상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담수 호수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깊이 들어갈수록 이상한 성분이 검출되기 시작했습니다. 30m 이하에서 정체불명의 유기물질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알려진 어떤 생물의 분비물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분석팀은 이것이 미확인 수중 생물의 흔적일 수 있다고 조심스럽게 추측했습니다. 또한 깊은 곳의 물에서는 미량의 희귀 원소들이 검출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지구에서 매우 드문 원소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원소들이 어디서 왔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호수 주변 생태계에서도 이상 징후가 발견되었습니다. 호숫가에 서식하는 개구리와 도롱뇽의 개체수가 비정상적으로 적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정도 크기의 산정호수에는 상당수의 양서류가 서식합니다. 하지만 이 호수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물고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수면 근처에는 약간의 물고기가 있었지만 깊은 곳에는 거의 없었습니다. 보통 호수의 깊은 곳에는 대형 어종이 서식하는데 이 호수에서는 일정 깊이 이하로 생물이 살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그곳에 접근하는 것을 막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호수 주변의 나무들 중 일부가 비정상적으로 자라고 있었습니다. 줄기가 호수 반대 방향으로 휘어진 나무들이 있었는데 마치 무언가를 피해 도망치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가장 소름 끼치는 증언은 밤에 호수를 방문한 사람들에게서 나왔습니다. 여러 명이 비슷한 경험을 보고했습니다. 밤에 호숫가에 서 있으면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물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올려다보고 있는 것 같은 압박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꿈에 그 눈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거대하고 둥근 눈이 어둠 속에서 자신을 응시하는 꿈이었습니다. 눈을 뜨면 사라지지만 감으면 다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 꿈을 꾼 후로 며칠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주관적인 경험이고 공포심에 의한 심리적 반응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사람이 독립적으로 비슷한 경험을 보고한다는 것은 단순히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이 호수의 정체에 대해 여러 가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생물 발광 가설입니다. 바다 깊은 곳에는 스스로 빛을 내는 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귀, 오징어, 해파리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런 생물들은 빛을 이용해 먹이를 유인하거나 짝을 찾습니다. 혹시 이 호수에도 알려지지 않은 대형 발광 생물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담수에서 생물 발광은 매우 드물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일부 담수 해파리나 플랑크톤이 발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 이 호수에 거대한 발광 생물이 산다면 그것이 깜빡이는 눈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설은 전자기장 현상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생물 발광은 화학 반응에 의한 것으로 강한 전자기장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지질학적 현상 가설입니다. 지구 내부에는 우리가 모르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호수 아래에 특수한 지질 구조가 있어서 발광 현상과 전자기장을 만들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하 깊은 곳에 방사성 물질이 집중되어 있다면 빛과 전자기 방출이 가능합니다. 또는 지각의 압력에 의해 암석이 발광하는 압전 효과가 일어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지진 직전에 관측되는 지진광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이 지역에서 지진 활동은 거의 없고 압전 효과가 수십 년간 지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것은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극단적인 가설입니다. 외계 기원설입니다. 일부에서는 이 호수 바닥에 외계에서 온 무언가가 있다고 주장합니다. 오래전에 추락한 UFO이거나 외계 생명체의 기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빛은 그것이 작동하고 있다는 신호이고 전자기장은 방어막 같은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전자장비가 가까이 가면 무력화되는 것도 이 방어막 때문이라고 합니다. 물론 과학적으로 검증할 수 없는 가설이지만 다른 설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일부 사람들은 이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는 비슷한 미스터리 호수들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바이칼 호수, 스코틀랜드의 네스 호수, 아르헨티나의 나우엘 와피 호수 등에서 설명되지 않는 현상들이 보고됩니다. 이 호수도 그런 미스터리 호수 목록에 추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호수는 일반인의 접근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안전상의 이유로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수심이 깊어 익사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당국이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고 의심합니다. 정기적으로 정부 관계자들이 호수를 방문한다는 목격담도 있습니다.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그 호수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무언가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눈 같은 빛이 무엇인지, 그것이 무엇을 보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것은 우리를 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수면 위에서 자신을 들여다보는 인간들을 물속 깊은 곳에서 올려다보면서 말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숨겨진 미스터리를 밝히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경험이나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소름 돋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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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60자입니다. 다음 주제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